나는 베이컨. 어쩌다 보니 상담사가 되었다. 그래서 고민이 많은 사람들의 고민을 해결해 줄 것이다.
저기요, 저 너무 속상해요.
왜 그러세요?
님 얼굴을 봐버렸어요.
그게 뭔 똥소리세요?
네 얼굴 못생겼다고 아저씨야.
너 당장 나가?
뻥이고 진짜 고민이 있어요. 제가 얼마 전에 미용실에 가서 베이컨 컷 해달라고 했거든요. 근데 미용사가 갑자기 절 이상하게 쳐다보면서 내쫓아버렸어요.
그건 이미 걍 빡빡. 이가 아니라 너무 잘생겨서 베이컨 머리가 안 어울린다고 생각했나 봐요.
하지만 저는 베이컨 머리를 하고 싶은걸요.
그럼 제 머리카락 가지실래요?
A few moments later.
고민 해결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다음 들어오세요. 어, 뭐야, 엄마잖아.
저 고민이 있는데.
뭐야, 머리카락 없어서 못 알아보는 건가?
제 고민은 아들이 너무 바보 같다는 거예요.
아, 그러시군요.
저는 우리 아들을 뭉탱이로 사랑하는데 제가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 너무 과격한 것 같아서 아들한테 너무 미안해요.
엄마!
어떡하면 좋을까요?
엄마, 나 베이컨이야.
거짓말 치지 마, 이 사기꾼아.
아니, 나 진짜 베이컨이라니까.
사칭범은 죽어야지.
저 사실 베이컨 아니에요. 우와!
베이컨 녀석 감히 내 상담실을 빼앗다니. 꼭 복수하고 말 거야.